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천사약국입니다. 저희 천사약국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건강 미니 클래스를 꾸준히 제공할 계획입니다. 단순히 약 정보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제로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고민하시는 전립선 건강관리법을 준비했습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 전립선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되기 때문에 조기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전립선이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방광 아래에 위치한 작은 샘으로 정액의 일부를 분비하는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이 점점 커지면서 전립선 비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거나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밤에 여러 번 깨서 화장실을 가는 야간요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이후에는 이러한 증상이 급격히 늘어나는데 심할 경우 수면 부족과 피로 누적으로 이어지고 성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배뇨 문제만이 아니라 삶의 질 전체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활 습관이 전립선 건강을 해칠까요? 전립선 질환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 습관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표적인 나쁜 습관으로는 과음, 특히 맥주와 같은 알코올 섭취, 기름진 음식과 붉은 고기 위주의 식습관, 오랜 시간 앉아있는 좌식 생활, 운동 부족, 그리고 카페인 과다 섭취가 있습니다. 이런 습관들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호르몬 균형에 악영향을 주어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관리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스쿼트 같은 하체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사 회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습니다. 특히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케겔 운동은 전립선 건강뿐 아니라 배뇨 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케겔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근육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추는 느낌, 바로 그때 사용되는 근육이 골반저근입니다. 둘째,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근육에 힘을 주어 삼 초 동안 조이고 다시 삼 초 동안 풀어줍니다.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면 한 세트가 됩니다. 셋째, 하루에 삼 세트 이상, 즉 삼십 회 이상을 꾸준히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익숙해지면 오 초에서 십 초까지 조이는 시간을 늘려도 좋습니다. 넷째, 운동할 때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엉덩이나 허벅지, 복부가 아니라 오직 골반저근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케겔 운동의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앉아있을 때, 누워있을 때, 운전 중에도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전혀 눈치채지 못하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소변을 보는 중간에 자주 멈췄다 하는 방식으로 연습하면 방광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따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숨을 참지 말고 호흡은 편안하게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 수술 후에 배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소변이 셀 위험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성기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성에게는 출산 후 요실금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남녀 모두에게 유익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둘째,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동물성 지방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과일을 풍부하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와 수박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전립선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으로 유명합니다. 콩, 두부, 두유와 같은 콩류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하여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카페인이 많은 커피나 에너지 음료 대신 물을 자주 마셔 배뇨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전립선염과 전립선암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과음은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악화시키므로 적당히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넷째, 건강한 배뇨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소변을 오래 참지 말고 규칙적으로 배뇨하는 것이 좋습니다. 취침 전에는 수분 섭취를 줄여 야간뇨 증상을 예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전립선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 규칙적인 수면, 취미 활동을 통해 심리적 안정을 찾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오십 세 이후라면 전립선 초음파 검사와 피에스에이 즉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 이른 나이부터 검진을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보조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쏘팔메토는 전립선 비대증 초기 증상 완화에 널리 쓰이는 성분으로 전립선 비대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이 커지면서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데 쏘팔메토는 남성 호르몬 대사 조절을 통해 전립선이 과도하게 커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쏘팔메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배뇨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증상, 잔뇨감, 야뇨증 같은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문제로 고생하는 중년 남성분들께 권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쏘팔메토에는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작용 덕분에 전립선 주변의 염증을 완화하고 남성 생식 건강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균형 측면에서 쏘팔메토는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생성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이 때문에 탈모 예방 보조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는 보조적인 효과일 뿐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 대사와 전립선 기능 유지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으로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보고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소플라본은 콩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D는 면역력 강화와 함께 전립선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니라 생활습관 관리 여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운동, 식습관, 배뇨습관, 스트레스 관리, 정기검진, 그리고 영양제 보충까지 종합적으로 실천한다면 건강한 중년을 넘어 활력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 전립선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작은 힌트가 되었다면 저희에게 큰 기쁨입니다. 앞으로도 전립선 건강뿐 아니라 다양한 생활건강 꿀팁과 약국에서 직접 드리는 생생한 정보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전립선 건강 영양제는 저희 천사약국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직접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언제나 응원하는 곳, 바로 천사약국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파트너, 건강천사약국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